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견종은 제 옆에 있는 비누와 같은 비숑프리제라는 강아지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비숑프리제는 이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하이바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죠. 그리고 천진난만한 성격까지 반려견으로서는 굉장히 좀 좋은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오늘은 비숑프리제라는 강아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비숑프리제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원장님 만나 뵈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드리 비숑프리제 breeder 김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요즘 뭐 이제 비숑프리제라는 강아지를 굉장히 많이들 키우잖아요.
네. 우선 비숑프리제가 요즘에 반려견으로서 각광받는 품종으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주의할 사항과 강아지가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기대됩니다, 원장님. 그럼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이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숑프리제의 원산지는 프랑스이고요. 과거 프랑스에서 귀족들이 파티나 또 무슨 모임에 갔을 때 그때는 뭐 손난로도 없었고 보온용으로 문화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 강아지를 보온용으로 썼어요. 비숑프리제가 털이 이렇게 많은 거를 이용을 해서 드레스를 입은 귀부인들이 무릎에다 앉혀놓고 강아지 품에 손을 이렇게 넣어서 보온용으로 썼던 강아지이기 때문에 얘네 원래 품종 자체는 보온용 강아지입니다. 프랑스에서 귀부인들이 썼던 보온용 무릎 강아지입니다. 그 소위 말하면은 뭐 이렇게 나댄다 이런 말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너무 쾌활함을 지나쳐갖고 사람을 힘들게 하는 강아지들이 있는가 반면에 움직임이 적고 그 다음에 그 약간 독립성이 강한 성품을 갖고 있고요. 깔끔하고 사실 모든 사회인들이 일을 하고 들어오면은 피곤해요. 피곤해서 집에서 나를 반겨주는 반려견들이 막 매달려서 애교를 피우면 예쁘겠지만 이 아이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고 애교를 피는 거를 받아줄 때까지만 하고 얌전히 바닥에 앉아서 주인이 뭐 일거리나 볼거리가 끝날 때까지 옆을 그냥 지키고 있죠. 그게 비숑프리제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강아지는 그 피부 관리가 또 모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게 많은 털에 덮여 있기 때문에 피부에 습도와 온도를 굉장히 적절하게 맞춰줘야 되는데 보통 저의 경우는 털이 이렇게 긴 경우는 22도, 털이 이렇게 짧은 경우에는 24도 정도 내외로 맞춰주고 있고요. 제습기는 항상 24시간 사계절 풀가동합니다. 얘네들이 특별한 그 단점이라면 모든 것이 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털에 의한 단점밖에는 다른 거는 없어요. 키우기 굉장히 좋은데 털이 많아서 통풍이 잘 안 돼서 피부 질환에 좀 걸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습도와 온도는 굉장히 이 아이들한테는 중요합니다.
제일 큰 거는 두부에서 볼 수 있는데, 머리 모습에서 볼 수 있는데, 머리가 납작하고 긴 거는 푸들이고요. 머리가 최대한 그보다 동글고 짧은 게 비숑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귀도 푸들은 눈꼬리에서 일직선으로 달려 있고 비숑은 눈꼬리보다 약간 위에 달려 있어요. 그 다음에 다리 길이가 푸들은 비숑보다 현저하게 다리가 좀 길고 몸통이 좀 왜소한 편이에요. 그에 반면에 비숑은 그 푸들에 비해서 몸통이 두툼한, 같은 연령대라도 좀 두툼하고 머리가 좀 크죠. 그다음에 털은 외모에서 볼 때 털은 둘 다 이제 곱슬곱슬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구별하기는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털을 보지 마시고 몸통에서 내지는 두부에서 머리 모양에서 식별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하이바를 유지하고 싶어 하시는 그 보호자분들이 많으세요. slicker brush라고 하는 이렇게 구부러진 브러쉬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거보다는 핀 브러쉬라고 하는 브러쉬가 있습니다. 근데 핀 브러쉬라고 하는 거는 그 털을 많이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 털을 풍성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slicker brush는 접혀 있는 그 굽어 있는 그 와이어가 이 아이들의 털을 손상을 시켜서 모량을 축소시키고 또 머리가 가늘어져서 이게 벌어지는 형상을 많이 띠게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slicker brush라고 하는 갈고리 모양의 브러쉬를 쓰시는 것보다 핀 브러쉬라고 하는 일자 형태에 되는 핀 브러쉬를 사용하셔서 빗는 게 훨씬 하이바를 유지하는데 털을 상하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네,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주기적으로 이제 미용을 하시면서 피부 관리에 좀 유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온도와 습도를 최대한 쾌적한 온도를 유지함으로써 더위를 굉장히 많이 탄다는 점을 유의하셔갖고 온도와 습도 조절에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비숑프리제를 이제 맞이하실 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은, 비숑프리제는 특유의 본인 이 견종이 갖고 있는 체중과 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breeder로서 그러한 그 강아지를 선호하고 있지만 많은 분들은 이제 반려견으로서 이제 작은 비숑프리제를 선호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작은 비숑프리제도 물론 예쁘고 관리를 잘 하시면서 온도 조절 하시면서 키우시는 거 물론 좋습니다만, 저는 이제 비숑을 브리딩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비숑프리제가 갖고 있는 정상적인 크기와 정상적인 외모를 굉장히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로 인해서 오는 비숑프리제가 줄 수 있는 특별한 매력을 좀 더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비숑프리제를 키우시는 분들이나 앞으로 이제 가족을 맞이하실 분들이 이 영상을 좀 보고 좀 많은 거를 좀 얻어갔으면 좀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네, 뭐 제가 미흡하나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제 촬영에 응답을 했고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비숑프리제를 브리딩하면서 좀 더 건강하고 브리딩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다른 견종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네, 안녕히 가세요.